설청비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271? 몇 번이야 경치? 거의 이제 80% 가까이 됐네요. 네. 여기서 순식간에 경험치 빨리 올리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10초 만에 경험치 30% 올리고 레벨업도 할 수 있어요. 271이. 이거 바로 치트키. 칸 성장의 비약 하나 먹어주고. 와우. 272, 6.85%. 경험치 한 20%에서 30% 10초 만에 순식간에 올렸어요. 이렇게. 어떤가요? 경험치 한 방에 모아 모아 올리기 샷! 이렇게 렙업했습니다. 끝.